일찍 잠이 드는 남편이 깰까봐 대체 이 시간에 무슨 일인지 싶어 살금살금 부엌으로 나가 전화를 받았답니다. 전화 속 금자는 나에게 아직 안 잤냐고 하길래 자려고 하던 참이었는데 전화가 온 거라며 대체 무슨 일인데 이 시간에 전화를 했냐고 하니까 오랜 친구 금자가 조심스레 작은 목소리로 하는 말이 옆에 남편 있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남편 없는 곳에서 전화 받는 거라고 말하니까 금자는 그러냐며 나에게 갑자기 내일 시간 좀 되냐고 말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시간이야 매일 되지 않냐며 남편 출근 보내고 하는 게 뭐가 있겠냐며 그냥 집에서 아침 드라마 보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거라고 말하니까 그럼 잘 됐다며 내일 당장 남편 일찍 출근 보내고 나서 같이 어디 좀 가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딜 가는데 그러냐고 물으니까 사실은 내일 자기가 묻지마 관광을 떠나는데 이번에 같이 가기로 한 팀원 한 명이 갑작스레 빠지게 됐다면서 그렇게 되면 상대 쪽에서 인원수가 안 맞다 보니 다음으로 연기할지도 모른다며 자긴 무슨 일이 있어도 내일 꼭 묻지마 관광을 떠나고 싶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대체 그걸 왜 가는 거냐며 너희 남편도 이 사실을 아는 거냐고 물으니까 남편이 알게끔 다녀오는 여편네가 어딨겠냐며 당연히 남편 모르게 간다고 하지 뭐예요. 그러면서 제게 하는 말이 막상 가면은 생각과는 다르게 재밌을 거라면서 제일 먼저 나에게 연락했다고 하더라고요. 매번 자식들 속썩이고 늙은 남편까지 속썩여서 자기한테 하소연 늘어놓지 않았냐며 그러지 말고 이번 기회에 같이 가보자고 했답니다. 그 말을 들으니 갑자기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내가 왜 이 나이 이때껏 이러고 살아야 하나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 심정으로 좋다고 말하며 내일 약속 장소와 시간을 건네받고 전화를 끊었답니다. 그렇게 다음날 아침이 찾아왔고 남편을 일찍 출근 보내고 나니 여느 때처럼 혼자가 되더군요. 드디어 저는 치장을 하기 시작했고 나름대로 예쁘장하게 입고서 친구 금자가 말한 곳으로 발걸음을 재촉했답니다. 집에서 거리가 좀 돼서 늦을까 걱정했지만 다행히 늦지 않게 도착했네요. 약속한 장소에 가보니 아줌마 무리들 틈에 친구 금자가 보이더라고요. 금자는 날 보자마자 왜 이렇게 예쁘게 하고 왔냐면서 저에게 웬일로 칭찬을 다 해주더군요. 사실 젊었을 적에야 당연히 예쁘단 소리도 많이 들었고 남정네들이 제게 치근덕 거리는 건 예산일도 아니었죠. 하지만 오십이 넘어간 나이에 이젠 세월도 많이 흘렀으니 그런 일들이 제게 다시 일어나기나 하겠냐고요. 하지만 오늘은 왠지 다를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답니다. 아무튼 이렇게 도착하고 나니 그때부터 설레이기 시작했어요. 남편이고 자식이고 간에 이 순간 이 시간만큼은 내 시간이라 생각했죠. 이런데 오면 짝이 생긴다던데 과연 내 짝은 누가 될지, 어떤 남정네가 내 짝일지 별의별 생각이 들면서 두근두근 거리기 시작하지 뭐예요. 그때였어요. 우리들 곁으로 드디어 관광버스 한 대가 도착했고 저도 그 버스 안으로 올라탔는데 이미 버스 안에서 남정네들이 한 명씩 자리를 잡고 앉아있지 않겠어요? 살짝 머쓱하고 창피하긴 했지만 그래도 이왕 왔으니 어디 한번 마음에 드는 남정네 옆에 앉아볼까 하는 마음에 두리번 두리번 쳐다보니 저기 창가 쪽에 괜찮아 보이는 중후한 인상의 남정네 한 명이 앉아있더라고요. 저 사람이 나을 것 같아서 그 사람에게로 다가가 앉으려는 순간 갑자기 친구 금자가 새치기하며 내가 찍어놓은 그 남정네 옆에 가서 떡하니 앉는데 순간 이 기집애 왜 이렇게 꼴배기 싫던지 하필이면 내가 점찍은 남정네 옆에 앉을 게 뭐람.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아쉬운 대로 대충 금자 뒷자리에 앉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 금자가 어떻게 노는지 무슨 대화를 하는지 다 볼 수 있었죠. 뭐 다 알고 있던 거지만 금자 기집애 지 남편 멀쩡히 살아있는데 여기 와서 저런 남정네와 희희덕거리며 술 마시고 알랑방구 끼는 꼴이 왜 이렇게 얄밉던지 아무리 친구라지만 오늘만큼은 이상하리만큼 얄밉더라고요. 그도 그럴 것이 아무래도 내가 점찍은 저 남정네를 금자가 차지하게 되니까 내 딴에는 셈이 난 거죠 뭐. 아무튼 꽝 대신 닭이라고 내 짝을 한번 슬쩍 쳐다보니 아니 대체 이건 뭐야? 이 남정네 아주 배는 뿔룩 나와서 아니 옆자리에 앉은 나는 안중에도 없는 건지 왜 이렇게 삶은 달걀을 까먹어대는지 아주 혼자서 소풍 온 것 같지 뭐예요. 그렇다 보니 보기만 해도 한숨부터 나왔답니다. 저는 이 남정네에게 떨떠름한 말투로 달걀 맛있냐고 물어보니까 남정네는 바보처럼 헤벌레 웃으며 아주 맛있다고 하는데 그 모습이 정말 왜 이렇게 꼴보기 싫던지. 그때였어요. 사회자가 마이크를 잡고서 인사를 하기 시작했죠. 지금부터 짝 선택 시간을 갖겠다며 마음에 드는 짝이 있으면 여성분들은 지금부터 그 짝 옆에 다가가 서 있으라고 하더라고요. 아니 그럼 뭐야? 짝이 이미 다 정해진 게 아니었잖아. 저는 다행이다 싶었답니다. 그래서 잘 됐다 싶어 앞자리 금자 짝꿍 옆에 다가가서 냅다 서 있었답니다. 그랬더니 금자가 그런 날 보고 여기 왜 왔냐며 황당한 얼굴로 쳐다보더라고요. 그래서 왜 오긴 왜 왔겠냐며 짝꿍 찾으러 온 거라고 하니까 금자가 어이없다는 듯 하필이면 왜 여기로 오냐며 다른 짝꿍 알아보라고 하길래 저는 그런 금자에게 아니 네 옆에 앉은 저 사람이 마음에 들어서 앉겠다는데 아직 제대로 된 짝도 아닌 너가 왜 난리냐고 말했답니다. 그랬더니 금자가 갑자기 나에게 이런데 한 번도 안 와봤을 것 같아서 안쓰러운 마음에 기껏 여기까지 불러냈더니 꼭 이래야만 하냐고 하지 뭐예요. 그런 금자에게 저는 한마디 했죠.
너가 기억이 안 나나 본데 예전에 대학생 시절에 말이야. 내가 좋아하는 선배 너가 뺏은 거 기억 안 나냐며 그땐 사랑보다 우정이 더 중요한 것 같아서 참고 넘겼지만 그래도 지나고 보니 그 선배랑 내가 잘 되었다면 아마 나도 지금 남편보다는 더 나은 팔자로 살아가고 있지 않았겠냐고 말을 했죠. 왜냐면 그 선배가 지금은 아주 잘 나가는 씨이오가 됐거든요. 그리고 당시에 그 선배가 저를 엄청 예뻐하고 좋아했었답니다. 그랬더니 금자 기집애가 갑자기 저보고 착각한다면서 그 선배가 왜 널 좋아하냐며 당연히 자기를 좋아해서 당시에 자기랑 사귄 거였다고 말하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니 정말 이 나이에 다시 승부욕이 타올랐답니다. 그럼 좋다며 이번엔 이 남정네라면서 이 남정네가 우리들 중 누굴 더 좋아하는지 한번 지켜보자고 말하며 저는 금자 옆에 계속 서 있게 되었답니다. 금자 옆에 앉은 금자 짝꿍은 그런 저와 금자를 의식하는 게 보이더라고요. 하지만 이제는 어엿한 아줌마가 다 된 여자의 촉이라고 할까요? 금자 짝꿍인 저 남정네. 뭔가 끈적끈적 저를 더 원하는 눈빛이었어요. 그 뒤 아니나 다를까 갑자기 금자 옆에 앉은 금자 짝꿍이 금자에게 죄송하다고 말하며 자리에서 좀 일어서 달라고 말하는데 그 말을 들은 금자가 어이없다는 듯 자리에서 일어나며 나를 째려보면서 다른 곳으로 가지 뭐예요. 저는 잘 됐다 싶었죠. 그렇게 드디어 제가 원하던 짝과 한자리에 나란히 앉게 되었답니다. 사실 금자가 키도 땅땅하고 몸도 뚱뚱하고 정말 얼굴도 못난이거든요. 저는 뭐 이 나이에 관리 잘해서 늘씬하니 괜찮으니까 이 남정네도 저를 선택한 거겠죠 뭐. 아무튼 그 남정네와 그렇게 인사를 하고 금자는 어디로 갔나 쳐다보니 글쎄 아까 내 짝이었던 그 배불뚝이 남자 옆에 가서 앞에 앉은 나를 째려보며 앉아있지 않겠어요? 방금 전까지 내가 앉아있던 그 자리에서요. 뒤에 앉아서 어찌나 저를 노려보던지 노려보던 말던 어차피 놀러온 거니까 저도 뭐 이왕 왔으니 신나게 놀다 가야죠. 그렇게 마음에 드는 짝을 만나서 서로 노래 부르고 떡 먹여주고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 있던 금자가 난데없이 내 머리끄댕이를 잡으며 네가 감히 자기 남자를 건드리냐고 하지 뭐예요. 저는 너무나 어이없어서 이거 못 놓냐며 왜 이 남정네가 너 남자냐며 여기서 오늘 처음 본 상대 아니었냐고 말하니 금자가 그런 저보고 너만 아니었으면 저 남정네 자기 짝이었다고 말하는데 저도 질세라 몸을 뒤로 돌려 금자 머리끄댕이를 잡았답니다. 그렇게 버스 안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고 말았네요. 내 짝꿍은 그런 저를 보고 참으라고 했지만 이미 머리끄댕이를 먼저 잡힌 저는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금자랑 한바탕 난리를 쳤죠. 그랬더니 사회자가 갑자기 이 싸움을 말리기 위해서 내 짝꿍의 선택권이 필요하다며 둘 중에 어느 분을 선택할 거냐고 물으니 금자랑 저는 서로 머리끄댕이를 잡으며 싸우는 와중에 이 남정네의 대답이 궁금해서 머리끄댕이를 잡고 있던 두 손을 잠시 살짝 놓으며 그 남정네가 어떤 말을 하는지 주시했답니다. 그리고 저는 당연히 저를 선택해 줄 것이라는 생각에 기대감에 차 있었죠. 그 순간 그 남정네가 드디어 입을 열었고 그 사람이 말한 상대는 바로 어이없게도 맨 앞좌석에 있는 참하게 생긴 생뚱맞은 어떤 아줌마였죠. 그 아줌마도 갑작스레 자기가 불려져서 당황스러웠는지 황당해하면서도 내 짝꿍 얼굴을 보고 마음에 들어하며 부끄러운 듯 고개를 끄덕였답니다. 순식간에 금자랑 저는 그 남정네에게 버림받고 말았네요. 저는 정말 짜증이 확 났죠. 이 남자 아까는 금자 대신 내가 좋다고 했으면서 이제는 나 대신 다른 여편네가 더 좋다고 하는 꼴이 정말 짜증이 확 났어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다른 짝꿍을 만나서 관광버스 안에서 억지로 재미없게 놀다가 묻지마 관광은 정말 허무하게 끝나고 말았답니다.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금자랑은 아무 말도 안 하고 서로 눈을 흘기며 헤어졌어요. 그런데 그 다음날 갑자기 남편이 난리가 난 거예요. 저보고 묻지마 관광 같은데 갔다 왔냐면서 그런 데를 왜 갔냐며 난리를 치길래 순간 생각했죠. 금자 기집애가 다 부럽구나 하는 걸 말이에요. 그래서 전 남편에게 극구 안 간다고 했는데 금자가 자꾸만 가자고 해서 가본 거라며 가서 그냥 앉아만 있다 왔다고 하니까 남편이 갑자기 저보고 웃기지 말라며 어떤 남정네가 마음에 들어서 아주 버스에서 난리를 쳤다고 한 거 다 들었다고 말하는데 정말 금자 기집애 자기가 먼저 가자고 했으면서 자기 짝 살짝 뺐었다고 제 남편에게 다 일러바치니 너무나 얄미웠답니다. 저는 안 되겠다 싶어 저도 당장 금자 남편 귀에 들어가도록 금자 남편에게 다 일러바쳤어요. 그 버스 안에서 금자가 어떻게 놀았는지 다 말했죠. 그랬더니 금자 남편이 하는 말이 자기는 다 알고 있었다면서 자기 아내가 그런데 가는 걸 예전부터 알고 있었다고 말하지 뭐예요. 그래서 전 그런데 화도 안 나냐고 물어보니 어차피 자기도 이 나이에 술 마시고 여기저기 다니는데 그냥 그러려니 한다고 했답니다. 그리고 한마디 덧붙이며 말하는데 자기 아내가 어디 가서 남자를 꼬실 위인은 못 된다며 자기나 되니까 키 작고 뚱뚱하고 못생긴 금자를 데리고 산다는 식으로 말하더라고요. 생각해보니 우리 남편만 화가 잔뜩 났네요. 차라리 화를 내는 게 낫지. 화도 안 내고 그냥 밖에 내놓듯 저렇게 사는 부부는 제대로 된 부부가 아닌 것 같다는 생각마저 드네요. 아무튼 이번 일로 하여금 비로소 깨닫게 됐어요. 역시 우리 남편이 최고구나 하는 걸 말이죠. 다음부턴 누가 가자고 그래도 그런데 얼씬도 안 해야겠다 생각합니다.